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맨틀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맨틀 코인은 지금 얼마 전에 신규 상장한 코인입니다. 자, 상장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역시나 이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첫날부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는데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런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급등을 보이지만은 잘못 매매하다가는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입니다. 그러니 이 상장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신규 상장들은 당분간 쳐다도 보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것도 역시나 고점 부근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고점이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직전 고점에 있는 이거를 바로 우리는 매물대라고 부르고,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직전에 만들어졌던 이 거래량보다 못해도 비슷한 거래량이 터져 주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이런 대량의 거래량을 터져야지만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맨틀처럼 이 거래량이 어 크게 올라가지 못하다 보니까는 결국에 있는 위에 있는 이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하고 조정을 보여주고 있죠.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계속 밀리고 있었는데 지금 어디서 계속 밀려야 돼요? 이거를 바로 패턴 분석이라고 하는데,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 바로 이 이십일선 이동평균선인데, 그렇다면은 이 맨틀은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쳐다도 보면 안 돼요. 그러면 언제 쳐다보면 된다? 이 이십일선 패턴을 깨는 순간, 그것이 그게 언제예요? 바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여러분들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 이 쌍바닥 패턴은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쌍바닥 패턴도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 맨틀 코인처럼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쌍바닥 패턴, 그리고 저점이 같은 쌍바닥 패턴, 그리고 저점이 내려가는 쌍바닥 패턴, 이렇게 총 세 개로 구분을 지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패턴이 바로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패턴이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저점이 같은 패턴, 가장 신뢰도가 낮은 패턴이 바로 이 저점이 내려가고 있는 패턴입니다. 근데 지금 이 맨틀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쌍바닥, 짝꿍댕이 쌍바닥이 만들어졌죠. 즉 이게 신뢰도가 가장 높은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맨틀은 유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두 가지의 매수 타이밍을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공격적인 투자자, 나는 공격적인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돌파 후 지지받는 흐름이 바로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고요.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조금 안정적인 투자자, 보수적인 투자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추세가 전환되는 걸 보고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을 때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맨틀 같은 경우에서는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 나왔고요. 아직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나오지는 않았죠. 지금 그래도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돌파했다라는 점, 그리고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점은 일단은 긍정적인데, 여기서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면은 바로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터졌던 이런 거래량, 이런 거래량 바라지도 않아요. 이런 거래량이라도 터져준다면은 거기에 대한 신로, 신뢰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민, 맨틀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주목해야 할 코인 종류 중 하나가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코인은 real world asset 코인의 약자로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토큰인데요. 자, 뭐 체인링크, 아발란체, 폴리메시, 크레딧 코인, 스텔라루멘, 맨틀, 뭐 레이븐 이런, 어, 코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바로 이 맨틀, 자, 이 맨틀도 알더블유에이 코인이라는 점, 여러분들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은 긍정적으로 또 한번 나중에 언제든지 호재를 안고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맨틀 같은 경우에서는 흐름 뭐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괜찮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맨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맨틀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맨틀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아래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맨틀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